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신맵 테스트 대회 삼 일차 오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요, 김동원 대 Spirit. 열한 시에 저 빨간색 테란이 카이지 게이밍의 Spirit 선수, 폴란드 테란 선수고요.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은 대한민국의 김동원 선수, 팀 지피 소속입니다. 일단 김동원 선수가 어느 정도 정찰하고 뒤로 빠진 상황. 반면에 Spirit 선수는 근처에 전진병이 있는지만 좀 체크를 했고요. 김동원은 오사신으로 넘어갈지 아니면 삼사신 다음에는 해병 땅거미지로 넘어갈지, 아, 땅거미지는 이미 아니네요. 오사신 좀 적극적으로 찔러줄 준비를 하고요. 반면에 스피릿은 길게 바라보는 해병 사이클론으로 넘어갔습니다. 많이 보면서 본인도 성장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먼저 들어갑니다. 자, 하나씩 교환, 그리고 또 교환. 오, 여기서 일꾼 세 기. 여기서 유닛도 잡아줄 수 있고요. 김동원 좋은 타이밍 잘 들어갔어요. 구십구 퍼센트에서 또 취소시키고요. 이건 취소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어차피 뒤로 빠질 텐데. 아무튼 간에 지금 김동원이 이득을 많이 본 상황이에요. 맵이 한 열 몇 개가 돼요. 열 몇 개가 되는데 이제 맵을 많이 선보이는 그런 대회다 보니까. 오, 폭탄. 오, 끝까지 돌려주는 김동원. 점사 잘하고요. 컨트롤 좋은데요. 괜찮습니다. 사신은 또 체력이 차기 때문에 사신이 대신 좀 맞아주면 좋겠죠. 컨트롤 싸움 끝까지 해줬던 김동원이 또 뒤로 빠지는데 성공했습니다. 스피릿의 병력들이 밖으로 나와 있는데 과연 김동원이 먼저 봤나요? 먼저 보고 뒤로 빠지고요. 스피릿은 거의 미동도 안 했습니다. 사이클론 한번 시야를 밝혀주는 상황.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상대방 병력들이 밖으로 나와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사신을 돌려서 일꾼을 점사합니다. 폭탄도 던졌고요. 체력 없는 건설로 점사. 그리고 유닛을 더 잡아주는 모습. 거기다가 지금 스피릿의 온병력들이, 전병력들이 지금 돌아온 걸 봤기 때문에 김동원의 전진 병력들도 아직 안전하고 본인이 유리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거 스피릿이 뭔가 하지 않으면은 이기기 힘든 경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김동원이 먼저 나와보는데 사이클론 물었고요. 김동원 또 이득. 뭐 김동원 입장에서는 굳이 안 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유리하고 이렇게 또 먼저 시야 확보하고 자리를 잡으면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거죠. 끌어당겼고요. 오, 김동원 낚시 플레이. 자, 스피릿도 스캔 한번 써줍니다.
자리를 잡고 있는 김동원의 병력들은 아직까지 뭐 자원 채취 방해는 못 주고요. 바이킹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방해 매트릭스 쓰고요. 다 쓰고 그냥 달려듭니다. 김동원. 자동 포탑도 썼고 스피릿의 밤까마귀 멀리 있었거든요. 자동 포탑. 아, 이 김동원 뭐 압도네요. 바이킹 내려앉아도 되고요. 첫 번째 세트는 뭐 김동원의 원맨쇼. 첫 번째 세트, 첫 번째 세트 한정으로 약간 체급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조성주가 다른 테란들 상대로 이렇게 때리면서 끝내죠. 계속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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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서 게임이 끝나는데 역시 김동원도 그에 못지않은 테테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 오, 경기를 너무 좋았어요. 역시 김동원 이번에도 정찰하면서 경기 풀어나오고요. 사신 더블인 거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신 더블이라는 이 빌드가 테테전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해요. 사신 더블을 성공시켜도 뭐 그렇게까지 유리하나 봤을 때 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죽을 빌드는 너무 많거든요. 단, 어, 사신 여기까지 벙커까지 짓는 거 봤고요. 김동원은 일단 사령부 올려줍니다. 사신 컨 싸움 여기서 오, 자신감 있는 컨트롤 싸움. 왜냐면 상대방의 사신의 체력이 더 먼저 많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해병은 절대로 앞마당에서 이 언덕까지 올 수 있는 시간이 안 된다. 사신 대 사신은 무조건 본인이 이긴다. 이런 컨트롤 싸움 보여줍니다. 추가 유닛이 나오기 전에 한번 올라가 보나요? 잡을 수 있을까요? 어, 보급고 센스. 반응 좀 늦었어요. 이번 사신도 잡을 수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김동원 선수와 조성주 선수와 이제 컨트롤 비교는 솔직히 김동원 선수한테 너무 불합리한 비교입니다. 조성주 하면 왠지 솔직히 두 개 다 잡았을 것 같긴 한데 김동원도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센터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김동원 또 몰아붙이기 위해서 의료선과 전차 찍어주고 있습니다. 김동원의 전차가 언덕 밑에 자리 잡으러 갑니다. 스피릿 병력들이 일단은 언덕에 대기하고 있고요. 전차로 먼저 때리고요. 오, 이쪽 자리를 잡으면서 달려드는데 폭탄 제대로 맞췄어요, 김동원. 하지만 의료선이 잡힐 수도 있다 보니까 어, 움직였고요. 보급고라도 점사. 이거 빨리 고치면 고칠 수 있거든요, 스피릿. 어, 체력이 떨어집니다. 고치러 오는 스피릿. 아, 아니었고요. 이것도 안 깨지고 막으면 스피릿이 굉장히 잘 막은 건데 어, 고칩니다. 그나마 이제 테테전이다 보니까 공성전차가 먼저 자리를 잡고 싸우면은 먼저 때리는 그런 어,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킹치만 이 밤까마귀 유무, 어이구 이런 것들. 밤까마귀가 방해마리스 뿅뿅뿅 하고 내려가면은 다 죽는 거거든요.
그래도 김동원은 넓은 자리에서 오! 어, 왜 방해 매트릭스 자동 포탑으로 지금 자동, 자동 포탑 바이킹? 이거 맞나요? 어? 아, 이거는 또 터졌어요, 게임. 밤까마귀 방해 매트릭스 없으면 이거 못 뚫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자리를 잡는 쪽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공성전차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면 또 러시거리가 가까워서 충원이 빨리 되거든요. 스피릿이 김동원한테는 숨을 못 쉽니다. 김동원의 테테전 앞에 스피릿이 제대로 대처를 못하고 있어요. 무조건 이루어서 나오자마자 바로 십육 해병 태워서, 오, 오히려 김동원이, 와! 일단 자동 포탑 전차 때리고 좁은 길목에서 해병 끌어들이는 플레이. 그래서 대놓고 때리는데 맞나요? 대놓고 때리는 거 맞나요? 전차 때리, 아이고, 이거는 스피릿이 김동원한테 오늘만큼은 벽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스피릿이 할 거라고는 병력 돌리기밖에 없거든요. 열두 시나 세 시를 경유해서 김동원의 기지 쪽으로 보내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아, 여기도 때려주고요, 김동원. 자, 신맵 테스트 대회에서 본 경기 중에 가장 압도적인 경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 대 영인데 일방적으로 한 선수가 때리는 경기는 이번 경기가 처음입니다. 십육 해병 전차 하나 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한 대 또 맞아버렸어요. 추가 사령부 치유시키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고요. 돌려 깎으면서 피해를 주려고 하는 스피릿, 병력 무조건 살려가야 됩니다. 그 와중에 김동원은 아직 우주공항을 파괴하지 못했지만 반응로도 없는 우주공항이 안 들어가고 있는 것도 알고 있어요. 김동원 몰아냈고요. 또다시 한번 의료선을 돌리는 스피릿. 지금 우주공항도 반응로가 안 달려있기 때문에 유신, 유닛 나오는 개체수가 너무 적어요. 김동원 두 개 뽑을 때 스피릿 하나 뽑는 거고, 김동원 여섯 개 뽑을 때 스피릿 세 개 뽑는 거거든요. 아이고, 이런 실수까지. 여기 또 김동원 미리 보고, 오! 김동원이 참 테테전만큼은 뭐 매번 잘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저 요즘 저거전은 더럽게 못해서 그렇지. 아, 여기 테테전만큼은 진짜 뭐 살아있어요. 그 본인 자신감이 느껴지는 그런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키가 밤까마가, 밤까마귀 다 보고 있었고요. 자동포탑 바이킹 한번 내려앉나요? 아니면 뒤로 빠지나요? 해병 더 오고요. 언덕 전차 계속 해병을 줄여줍니다.
이러면 김동원의 병력들이 그냥 쭉 가도 뚫을 수가 있는 그런 물량 차이가 나고 있어요. 김동원 곧 있으면 공방 이업도 되거든요. 포기하지 않는 Spirit. 일단 이 사령부를 몰래 멀티로 가져가기보다는 정면 뚫은 것 같으니까 옮겨주는데 정면 병력들이 너무 많거든요. 어, 없는데? 폭탄 드랍 가나요? 근데 전차가 안 타있는 폭탄 드랍에서 아, 그래도 못 막아요. 이건 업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쐐기를 막는 김동원의 폭탄 드랍. 지지 G가 세 개가 나옵니다. 굿게임 게이밍. 방금 경기를 좀 봤는데 상대 선수를 숨도 못 쉬게 했는데 이거는 약간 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생각보다 좀 못하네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보다 또 너무 좀 차이가 나길래 놀랐거든요.
아, 저도 Spirit 저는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선수 한국 선수만 만나면 지길래 왜 이렇게 지지 않는데 저한테도 지네.
<laughs>
네, 역시 한국이 좀 게임이 세네요.
제가 또 뭐 조성주 선수랑도 한번 얘기를 하는데 약간 토스전이나 뭐 테테전은 좀 괜찮다.
네.
근데 저그전은 너무 못한다. 뭐 이런 얘기를 제도 많이, 제가 님 얘기요.
누가요? 아, 제가 근데 지금 저그전은 좀 많이 잘해줬어요.
그걸 또 조성주 선수가 말하더라고요. 뭐 ladder에서 이긴다 뭐 이런 얘기 하길래 ladder 도로 칠 거면은 나는 성원이 형, 성원이 형보다 ladder 낮은 적이 별로 없었다.
아이,
이런 얘기를 좀 했거든요.
또 뭐 결과는 뭐 저 떨어지고 좀 구차하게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예선에서 뭐 박령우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말하니까 강민수한테 이 대 영으로 안 지고 일 대 이로 지고
아 제발요, 제발. 아니 이 대 영을 안 주고 일 대 이로 지고는 뭐예요 도대체.
결승 유저 신희범한테 이 대 영으로 안 지고 일 대 이로 지고 메모마이카 이 대 영 예선에서 렉스 이 대 영.
아니 메모 오늘도 하잖아요, 그렇죠? 메모 마이카도 아니에요. 미오 마이카거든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M을 하나 더 넣으시면 어떡해요.
그, 보세요.
아.
어때요?
아 이게 테테전은 좀 잘하신다고 제가 맨날 인정을 하는데 이게 또 좀 이따 저거전 또 할 때 또 이상한 모습 보여주실까봐 해가지고.
네. 그래도 미오마이카 진짜 첫, 네, 첫판 지면 컴퓨터 바로 끕니다.
미오 마이카 선수. 아니 시청자분들 또 김동원 선수를 많이 응원하시는데 전승 한번, 예고 전승 한번 가나요?
아, 예고 전승 한번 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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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세요.
네.